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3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가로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저희가 가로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가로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로 하신 말씀이 이루었나니 일러스되 저희가 그 전가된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전가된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제목이 조금 깁니다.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이에 예언의 말씀이 이루었다. 다시 불러드리겠습니다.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이에 예언의 말씀이 이루었다. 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던 순간에 있었던 가룟 유다의 행적과 그 이후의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체포되시는 장면을 보면서 마음에 양심의 가책을 받았죠. 그리고 그 이전에 예수님을 팔고 받았던 은 30을 성소에다가 던져놓기, 성전으로 다시 가져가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반납하겠다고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게 무슨 상관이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에 유다는 그 은 30을 가지고 성소에 던져놓고 나아가서 목매달아 자살하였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대제사장들은 이 은 30을 보고 나서 이것은 핏값이다, 이것을 성소에 넣어놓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의논을 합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들의 묘지로 삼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 이 뒤에 마태의 굉장히 중요한 선언으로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9절 이하 말씀을 보니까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로 하신 말씀이 이루었나니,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씀이 이루었다라고 아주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마치 예레미야서를 찾아보면은 이 내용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예레미야서를 자세히 찾아봐도 이 내용에 정확하게 맞는 구절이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이 말씀은 세 가지 구절이 겹쳐 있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에 나와 있는 장면을 보니까 예레미야 19장에 토기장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19장에는 은 30이나 밭을 산다는 이야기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예레미야 32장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 32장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 보시면은 예레미야가 밭을 사는 이야기는 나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은 17세겔로 샀다라고 말씀되어 있지 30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더 어렵게 하는 것은 은 30냥으로 토기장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 은 30냥과 토기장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스가랴 11장 12절부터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가 아니라 스가랴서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마태가 틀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마태가 틀린 것이 아니라 당시의 성경 구절들을 인용하는 방법의 차이입니다. 오늘날처럼 이 당시에 성경에 장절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시에는 여러 구절을 인용을 하더라도 한 문장으로 압축해서 인용하면서 그 중에 중요한 포인트들을 나열해서 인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 권의 책을 인용할 때는 그 책의 이름을 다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책의 이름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니 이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히 예레미야서 19장과 32장과 스가랴 11장을 인용한 것이 맞지만 그 중에 가장 대표자격인 예레미야의 말씀이 이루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다의 자살과 아겔다마라는 밭을 사가지고 나그네의 그 묘지로 삼았다는 이야기가 왜 구약에서 미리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고 이것이 성취됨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한 구속 경륜이 드러나고 있는가, 오늘은 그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큰 첫 번째로 오늘 이 성취에 대한 말씀은 회개할 수 없는 범죄에 대한 말씀입니다. 회개할 수 없는 범죄에 대한 말씀이다.
아까 이 마태가 성취되었다고 선포한 구절의 첫 번째 구절이 예레미야 19장이었죠. 이 예레미야 19장 1절과 10절부터 11절 말씀을 제가 좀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 예레미야 19장에서 토기장이의 오지병을 사가지고 그 오지병을 깨뜨린 다음에 이것이 다시는 원상복귀될 수 없다는 것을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장면이 예레미야 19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예레미야는 이렇게 토기장이의 그릇을 깨뜨리고 그것을 다시 붙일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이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를 거듭하게 된다면 다시는 회개할 수 없는 날이 온다라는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상숭배의 자리였던 힌놈의 아들들의 골짜기가, 예루살렘 아래에 있는 힌놈의 아들들의 골짜기라는 그 골짜기가 이제 살육의 골짜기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예레미야 19장 1절부터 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이 다시는 완전하게 회복될 수 없는 그릇의 모습은 회개하지 않는 자가 맞이하게 되는 안타까운 결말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가룟 유다에게도 분명히 회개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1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이나 또한 요한복음 13장 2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볼 때 이 가룟 유다에게도 예수님께서 누가 나를 파느냐라는 말씀에 대해, 야, 나랑 같이 이 떡그릇에 손을 함께 넣는 자가 나를 판다. 내가 이 떡 한 조각을 찍어서 주는 자가 나를 판다. 그러니 가룟 유다는 양심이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떡에다가 초를 찍어서 가룟 유다에게 주시는 순간에 가룟 유다는 회개하기는커녕 뻔뻔하게 그 떡을 받아들었죠. 그리고 요한복음 13장 27절에서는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 가룟 유다가 회개할 수 없는 길로 가게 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회개하지 않았을 때 유다는 결국 구속사의 진행을 방해하는 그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사도행전 1장 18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볼 때 이 가룟 유다의 목을 메고 있는 줄마저도 그것을 허용하지 않고 끊어져서 가룟 유다가 비참하게 땅에 떨어져 창자가 터져 죽고 말았다라고 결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 볼 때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 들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죄는 많기 때문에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고 적기 때문에 회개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로 갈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회개와 갱신의 사순절을 맞이해서 철저하게 내 자신을 돌이키고 구원의 때에 은혜의 날에 우리가 회개의 열매를 맺음으로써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기는 귀한 구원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큰 두 번째로 이 성취는 멸시받는 종에 대한 말씀입니다. 멸시받는 종에 대한 말씀이다. 이 마태가 성취되었다라고 선포한 두 번째 말씀은 스가랴 11장 12절 13절 말씀이죠. 이 스가랴 11장에 보면은 은 30냥이라는 값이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말씀을 증거하고 듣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고가를 내게 달라 라고 요청을 합니다. 한마디로 내 가치를 돈에 달아서 나에게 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스가랴가 지금 눈물겹게 헌신하고 수고하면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그 가치를 너희가 나에게 달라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가를 계산해서 은 30을 주었습니다. 은 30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큰 돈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은 30은 당시 노예 한 사람을 가리키는 돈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21장 32절을 참고할 때 당시 노예 한 명의 그 돈이 은 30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날로 따지면은 중고차 한 대 정도의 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눈물겹게 헌신하고 있는 이 스가랴 선지자에 대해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중고차 한 대, 노예 한 명의 가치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돈을 받는 것이 아니라 토기장이에게 던지라는 말씀에 순종해서 스가랴 선지자가 토기장이에게 던진 것을 이 스가랴 11장 12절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은 스가랴 선지자를 노예로 취급한 것도 너무너무 충격적인데, 당시 만왕의 왕이시고 창조주이시라 우리의 구속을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노예 한 사람, 종 한 사람 값으로 취급하고 그것을 처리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멸시받고 천대받는 비참한 자리에 서셨다는 것을 그 말씀이 성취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예수님께서 왜 멸시받고 천대받는 자리에 오셨느냐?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걸머지고 우리를 구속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이사야 53장 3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누군가에게 빚을 져도 갚아야 되는 것이 사람의 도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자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보다 더 낮은 자리로, 종의 자리로 내려와서 멸시와 천대를 받으셨다는 사실, 우리가 이 사순절에 이 사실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뉘우치면서 우리가 회개와 갱신의 열매를 맺을 때 예수님과 동행하여 부활의 열매, 변화의 열매, 더 나아가서 생명의 열매를 맺는 귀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성취는 환난 중에 남아있는 소망에 대한 말씀입니다. 환난 중에 남아있는 소망에 대한 말씀이다. 이 마태가 성취되었다라고 선포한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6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2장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자기 숙부가 되는 하나멜의 밭, 아나돗에 있는 하나멜의 밭을 은 17세겔로 구입하게 됩니다. 나라가 곧 망할 건데 이 나라가 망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숙부가 말도 안 되는 재고 처리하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대로 구입을 하게 되죠. 인간적인 생각에는 이 나라가 망했고 숙부도 밭을 잃었고 게다가 예레미야는 밭을 샀지만 자신은 애굽으로 끌려가고 그 밭을 누리지 못했으니 비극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샀던 그 밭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귀환하게 됐을 때 예레미야의 후손들이 이 땅은 내 것입니다, 이 땅이 나의 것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기업의 근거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는 동안에도 나에게는 저 돌아가면 고향에 땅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소망의 근거지가 되었죠. 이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 오늘 본문 9절 10절 말씀 볼 때 가룟 유다가 던진 은 30세겔로 나그네의 묘지를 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나그네들, 고향에서 떠나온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은 그 자리에 장사하게 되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저 나그네가 이 땅에 무슨 연고가 있다고 예루살렘 땅에 묻히느냐 물어보게 되면은 그 이야기를 아는 사람들마다 이 땅은 나그네의 묘지다. 이 땅은 가룟 유다가 던졌던 은 30으로 샀던 나그네의 묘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자리가 고향에서 떨어져 가지고 아는 사람 하나 없이 먼 땅에서 죽음을 맞이했던 슬픔의 장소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순간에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게 되는 부활의 장소, 부활의 거점이 되게 됩니다. 이로써 슬픔의 자리가 기쁨의 자리, 소망의 자리로 바뀌는 역사가 있게 되죠. 이 나그네의 묘지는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영원한 본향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근거점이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 사건으로 말미암아 탄생하게 되었다는 것을 오늘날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자신 있게 이것을 선포하면서 부활의 터가 완성되었다는 뜻으로 이 구약의 말씀들이 성취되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성취의 역사에 우리 소망의 근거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우리가 동참하여 나그네 인생의 종착역이 슬픔이 아니라 기쁨으로 끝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완전한 성취는 최후 승리의 표징입니다. 완전한 성취는 최후 승리의 표징이다. 말씀이 성취되는데 하나, 둘, 셋 몇 가지는 성취가 되고 나머지는 성취가 안 된다. 그러면은 최후의 승리가 있을까 없을까 불안하고 걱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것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성취가 된다면은 불안할래야 불안할 수가 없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마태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구약의 이 말씀이, 선지자의 이 말씀이 이루었느니라 라는 구약의 성취 선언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몇 번이나 등장하느냐? 다 세어보니까 총 17번 등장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마태복음의 구약 성취 17가지 중에 마지막 17번째 성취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이 17번째 성취 사건에 17세겔로 밭을 산 사건을 인용해가지고 은 30으로 샀던 밭의 이야기가 완성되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이처럼 성경은 단 하나의 말씀도 빠짐없이 이루었다는 것을 자신 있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의 기회를 놓친 가룟 유다의 행동을 통해서 구약의 약속이 성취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를 통해서만 역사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와 온 세계 열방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없는 죄인들까지도 원대로 섭리하시며 멸시받고 천대받는 종의 모습으로 낮고 천하게 내려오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빠짐없이 구원할 수 있는 소망을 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말씀을 빠짐없이 성취하신 아버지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께도 사망을 멸하는 최후 승리를 반드시 주실 줄을 믿는 가운데 그 역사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각자 가지고 나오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고 저희들 주기도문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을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이 귀한 성경의 성취를 선언하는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